다음으로 소개해드릴 곳은요. 낮에는 냉면과 만두를 판매하고 저녁에는 삼겹살 가게로 변신하는 곳인데요. 자, 낮에도 밤에도 손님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이 메뉴를 개발하기 위해서 언제나 노력하는 곳입니다. 자, 우리 동네 씨이오의 독특한 생존 전략 어떤 것인지 확인해 보시죠.
신선하고 육질 좋은 금겹살, 가죽 외식에 이만한 게 또 있으랴? 노릇하게 구워 푸짐하게 한 입. 우와! 여기가 천국이구만.
매출액을 올리기 위해서 이제 아이디어를 내는 거죠.
저녁 장사 위주인 삼겹살집, 영업시간이 짧은 단점을 극복하기 위한 비장의 무기. 바로 점심의 히로인 냉면과 만두. 야무진 사장님의 야무진 손맛 널리 널리 퍼져라. 빨리 맛보러 가시죠.
여기가 지금 화계동인데 이런 아파트 단지 사이에 소문난 맛집이 있다고 해가지고 제가 찾아왔습니다. 지금까지 있던 것들이랑 조금 차별화가 있다고 그러는데 어떤 건지 제가 한번 다 찾아볼게요.
고소한 냄새 솔솔 풍기는 곳으로 따라가 봤더니 단출하게 정돈된 메뉴판이 딱!
이 막창, 갈비살 이렇게 세 가지를 하고 있는데,
아, 근데 삼겹살집에 웬 냉면 배달? 그것도 단호박 내, 냉면이요? 소박하지만 알찬 메뉴.
그러니까 장사를 하다 보니까 뭔가가 뭘 튀던지 맛이 하든지 아니면 요즘 튀어야 사는 시대잖아요. 그래서 남들이 요즘 뭐 칡냉면 뭐 많이 이렇게 하는데 좀 우연한 게 아는 후배를 냉면 시작한다고 얘기하다가 아, 이걸 뭐 단호박이란 게 있다 그래서 봤는데 아, 제가 보기엔 느낌이 딱 오더라고요. 그래서 이걸로 결정해서 시작을 하게 된 거죠.
이것이 단호박을 넣은 면발의 비주얼. 몸에 좋고 맛도 좋으니 사장님에겐 효자 재료인 셈.
이게 뭐 다른 그냥 일반 그 냉면 면이랑 맛이 다른가요?
조금 부드럽다 그래야 되나? 약간 뭐 찰기나 칡냉면에 비해서 찰기나 그런 거는 약간 좀 부족하지만 그래도 그렇게 방부제 많이 안 들어가고 그랬다 그래서 선택을 하게 됐습니다.
면발 불지 않게 가볍게 데쳐서 직접 만든 육수를 넣으니 감칠맛이 제대로 살아난다. 가게의 메뉴가 단출한 만큼 웬만한 것은 사장님이 직접 모두 수제로 만든다는데. 아이고, 막 한 그릇이 이렇게 듬직할 수가 있간디요.
가끔 겨울에도 냉면 드시는 분들 있지만 여름
아이, 저, 저 봐봐요. 예? 쫄면, 비빔면, 뺨치는 신선한 채소의 데코레이션 향연을. 이게 바로 정성이 듬뿍 들어갔다는 증거 아니겠습니까?
사장님은 매운 거 좋아하세요?
예,
아, 매운 거 좋아하셔가지고 이렇게 또 매...
아주 사랑합니다.
매콤새콤 입맛 돌게 하는데 안성맞춤. 덕분에 단호박 냉면은 겨울에도 틈틈이 찾는 분들이 많단다.
손님들의 그 매운 거 먹었을 때 반응이 어때요? 좀 너...
근데 생각보다는 아직 그렇게 매운 것 같지는 않은데 되게 매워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나중에 또, 또 찾으시더라고요.
사장님의 손맛이 듬뿍 든 냉면, 계절도 안 가린다. 영업시간이 짧은 삼겹살집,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 올해 여름부터 점심 냉면 배달을 시작했는데 사장님의 깔끔하고 푸짐한 냉면을 보고 동네가 반했다. 입소문 덕분에 올여름 아주 쏠쏠하게 수입을 올렸단다. 마, 마, 맛은 어떨까요? 에?
색감도 좋고요. 맛도 달, 좀 달짝지근하면서 쫄깃거리고요. 맛있어요.
다른 집보다 매운데 첫 맛은 맵고 뒷맛은 그렇게 맵진 않아가지고 정말 맛있고, 그다음에 단호박이라서 피부 미용에도 좋고 아무래도 술 먹은 다음날 즐겨 먹어요.
일주일에 한 두 번 정도는 먹는 것 같아요.
아, 그 되게 단골이신데 여기 사장님은 어떠신 것 같아요?
사장님도 너무 좋으시고요. 빨리 좋은 사람 만나서 장가 갔으면 좋겠어요. 더불어 그것도 같이 선전해 주세요.
직장인의 오아시스 점심시간! 밥찌개 매일 먹는 거 질렸다면 매콤하고 입맛 당기는 냉면이 진리일세! 신선한 채소와 진한 육수. 크다 냉면아 고맙다.
다른 거는 약간 매콤하기도 하고요. 그다음 면이 너무 질기지 않아서 먹을 때 그 질감이 되게 좋아요.
많은 것 같아요. 다른 집은 요 정도밖에 안 주는데 어, 성인 한 두세 명 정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여자는.
에서는
저녁 장사의 한계를 극복하기 위한 배달. 이제는 효자 노릇 턱턱히 한단다.
솔직히 뭐 힘든 거나 딴 거 아니고 점점 경기가 어려워진다는 거죠. 저도 이렇게 냉면을 배달할지는 생각도 못했던 거고, 나, 나름대로 점점 이제 매출액을 올리기 위해서 나름 생각하는 거고, 지금까지 장사 편하게 해왔는데 그게 이제 안 되니까 저도 나름대로 조금 매출액을 올리기 위해서 이제 아이디어를 내는 거죠.
그래서 이번엔 수제만두를 활용한 겨울 한정 메뉴 떡만둣국도 내놨다는데, 이 집의 알토란 같은 메뉴의 핵심은 바로 육김치, 개성김치 되시겠다. 하나를 알면 둘을 안다고 한국 음식의 가장 기본인 김치 맛있기로 동네에선 이미 유명하다는데,
이게 직접 담근 김치라는 거죠?
예,
아, 이 김치 제가 좀만 먹어봐도 될까요?
예. 이거 다 썰었으니까 한번 드셔. 이거, 이거 원래는 삼겹살하고 이렇게 같이 드셔야 되는데. 한번 드셔보실래요? 생각보다 맵거나 그러진 않아가지고요. 약간 단맛 나죠?
네.
예, 이 삼겹살은 좀 느끼하니까 그것 때문에 뭐 삼겹살, 저희 삼겹살이 좀 살아요.
한눈에 봐도 신선하고 육질이 좋아 보이는데 삼겹살 가게만 십이 년, 품질은 사장님의 자존심이란다.
지금까지 촬영했던 데 중에 삼겹살을 이렇게 파는 데는 제가 처음 봤는데 왜 삼겹살을 하시게 된 거예요?
네.
그러니까 다른 사람이 안 하는 걸 한번 해보려고 하다 보니까 이래저래 아이디어가 생각이 난 거죠.
아, 혹시 이 삼겹살은 원산지가 어디?
국내산 사용하고 있어요.
아, 국내산. 아,
예.
노릇하게 구워진 삼겹살과 김치의 만남. 느끼함도 잡고 맛있게 먹을 수 있다는데
원래 매운 거 좋아하시면 청양고추를 좀 썰어서 넣으면 좋은데 매운 거 못 드시면 되네요. 그래서
아, 이거 어떻게 또, 어떻게 또 아시고 제가 매운 거 못 먹는데.
<laughs>
아,
어린이 입맛에도 안성맞춤. 오늘 번지수 제대로 찾았네요. 한 입에 고소한 삼겹살과 신선한 채소, 매콤한 김치까지. 이런 게 환상의 짝꿍, 음식궁합의 결정판.
아, 역시 고기가 국내산이라는 건지 되게 쫄깃쫄깃하고 거기다 이제 김치도 되게 상당히 고기랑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손님들이 많이 좋아하세요.
이게 김치에 뭐 뭐 들어갔어요?
김치가 약간 다른 거 거의 똑같은데 물엿만 좀 더 좀 단맛을 가미하기 위해서 삼겹살이 느끼하니까 그러니까 그렇게 하게 되니까 또 이게 호흡 서로 간에 그게 맞더라고요, 궁합이.
이게 김치가 제가 매운 걸 잘 못 먹는데 김치가 제 입에는 맞으니까 아마 여성분들도 이 김치 많이 찾 그죠?
네, 많이 좋아합니다.
아,
다음은 겨울 한정 메뉴를 맛볼 차례인데 직접 만들어 알이 꽉 찬 만두, 추위를 날려줄 뜨끈한 국물. 이번엔 맛이 어때요? 응?
보통 이제 고깃집에서는 냉면만 주로 하시잖아요.
이제 겨울 메뉴로 하나 이제 저희가 배달을 하다 보니까 좀 따뜻한 국물이 필요할 것 같아서 어차피 만두는 하는 거니까 육수만 만들어내면 되잖아요. 그래서 아침에 나오면 육수 그날그날 할 거 육수 이렇게 만들어서 시작을 하게 된 겁니다.
육수도 직접, 국물도 직접 우려내시는 거예요?
예, 예. 우려는 아침에 나와서 직접 다 하는 겁니다.
보통 그냥 다른 집은 그냥 엠에스지 그냥 넣고 이렇게 만드는.
아, 근데 저희가 되게 좀 단촐하면서 제가 음식을 좀 많이 잘하는 건 아니지만 제가 먹는 거기 때문에 직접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서 그리고 제가 먹는 걸 좋아해요. 그래서 제 입에 맞는 것만 합니다.
제가 이거 다 먹고 만두 좀 더 주세요 그러면 더 주시는.
저희 됩니다. 웬만하면 저희 대부분 단골 손님들이라서 안 돼요 그 말을 못해요.
한 뚝배기 제대로 먹고 갑니다. 설명하던 사장님의 손길이 바빠지는데
어, 사장님 지금 이거 뭐 하시는 거예요?
아, 저녁 장사 위해서 천막 치는 거예요. 테이블 깔려고.
점심에 냉면, 만둣국 배달, 저녁엔 다시 본래의 삼겹살집으로 변신! 단골 손님이 늘어나면서 자리 만들기 한창인데 기분이 좋아 보이네요. 에?
이 막창, 갈비살 이렇게 세 가지를 하고 있는데 뭐 갈비살 같은 경우는 되게 담백한 분들, 뭐 또 삼겹살 못 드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또 돼지고기 종류 갖고 갈비살 넣고요. 막창 같은 경우는 삼겹살 드시고 나서 딱 소, 소주 안주예요. 그래서 또 그것도 매니아분들이 많이 계셔서 그런 그 메뉴로 이렇게 좀 단촐하게 시작을 했어요.
동네에 하나쯤 꼭 있는 삼겹살집. 이곳이 동네 사랑방으로 인기 만점인 이유는 사장님의 정성 어린 손맛 덕분이 아니었을까? 내가 좋아하는 음식을 만든다는 뚝심, 그리고 손님과 소통하는 마음이 십이 년째 한자리에서 장사할 수 있는 원동력이 돼줬단다.
아우, 근데 진짜 맛있더라고요. 그리고 우리 딸하고 가족들 다 데려와서 진짜 먹어봤어요. 근데 진짜 맛있더라고요. 저번에는 포장도 해갔다니까. 포장은 비싸잖아요. 근데 다 포장해가지고 가서 다 먹었어요. 국물까지 다 먹었죠.
아, 정말 맛있어요. 제가 여기 단골이 지금 거의 뭐 십 년 가까이 되는데 여기만 오게 되더라고요.
삼겹살 한번
일단 고기 질도, 그러니까 식감도 굉장히 차이가 나고요. 일단 김치가 최고예요, 최고.
점심 장사를 하게 된 것은 사장님과 손발을 맞춰주는 동생 덕분인데 물론이 형제가 쿵짝이 아주 잘 맞는구만요.
뭐 술 한잔 먹고 뭐 싸울 때 없겠습니까? 근데 다시 그래도 또 그리고 제 동생도 그렇고 저도 일단 목표가 있으니까.
단촐하지만 푸짐한 한 그릇을 위해 오늘도 땀 흘리는 사장님. 앞으로의 계획은 뭡니까?
예, 지금 하는 가게도 약간은 만족하지만 한 너무 크게는 아니래도 한 삼십 평, 사십 평 정도 되는 데 가서 옛날 직원들 데리고 한 번 더 도전해보는 게 작은 꿈입니다.
동네 손님을 잡기 위한 우리 동네 씨이오만의 전략. 내 손맛을 널리 널리 퍼뜨려라. 맛에 대한 뚝심, 손님을 향한 정성. 이것보다 큰 장사의 진리가 어디 있을까? 맡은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는 우리 동네 터줏대감 작은 영웅으로 인정!
혼다와 스티브 잡스, 레이건의 공통점은 바로 뛰어난 스토리텔링 능력을 가지고 있다는 점인데요. 작은 가게라고 할지라도 어떤 스토리를 가지고 있는가에 따라서 큰 경쟁력을 가진 가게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여러분은 어떤 스토리를 가지고 계신가요? 자, 저희 작은 영웅들은 앞으로도 여러분들에게 따뜻하고 소박한 이야기를 전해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저희는 다음 이 시간에도 더욱 푸짐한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